타자는 오윤석 선수입니다.
타자 이루수 오윤석.
선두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두 번째 투수 정재훈 선수입니다.
정재훈.
타자는 오윤석 선수입니다.
오윤석.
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
원앤원입니다.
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.
투수의 파울. 사 구째 건드렸고 내야에 떴습니다. 선수입니다. 초구 원볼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
파울이 됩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.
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.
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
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.
선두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. 볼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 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.
멉니다. 쓰리볼.
투수로서는 아쉬워할 만한 코스로 들어왔는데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습니다.
좌익수 초구
역시 부담스럽겠죠. 주자가 일 루에 있...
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원에 사 구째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투수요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해요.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
볼 카운트 원앤원.
타석에서는 충분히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
투수는 어떻게든 땅볼을 유도하려고 할 텐데 지켜봐야.
이 구째 스트라이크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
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정재훈 선수가 됐습니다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
풀 카운트로 갑니다.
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끝냈어야 되는데 상당히.